은혜로 삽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열왕기하 7장부터 9장을 읽습니다. Carpe diem, 오늘을 즐기라는 라틴 격언입니다. 그러나 내일을 생각하지 않고 오늘만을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멸망 직전에 놓였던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성은 엘리사의 예언대로 아람의 군대가 물러가고 회복됩니다. 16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17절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라는 표현은 인간의 불완전과 변덕에 대비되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나타내주는 핵심 구절입니다. 그런데 아람 군대가 물러갔다는 기쁨의 소식을 먼저 눈으로 보고 백성들에게 전한 사람은 일반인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율법에 따라 성 안에 거주하는 것이 금지되었던, 그래서 3절처럼 성문 어귀에 모여 살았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한편 사마리아에 대한 엘리사의 예언을 불신하며 조롱했던 장관은 무질서한 백성들에 의해 성문에서 밟혀 죽습니다. 8장은 전반부엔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에 따름으로써 7년 기근도 피하고 복을 누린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후반부는 아람 왕에 대한 엘리사의 예언과 유다왕 여호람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의 악행을 보여줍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을 방문했을 때 벤하닷의 신하인 하사엘이 병에 걸린 벤하닷을 죽이고 왕이 될 것을 예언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스라엘뿐 아니라 아람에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32세의 왕이 되어 8년 동안 통치할 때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굳이 18절에 아합의 딸 아달랴와의 결혼을 언급하는 이유는 아합에게서 시작된 죄가 남유다에까지 전염되었음을 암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의 악행은 당대에서만 끝나지 않고 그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에게까지 이어집니다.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에 대한 내용은 역대기에는 생략되어 있는 부분으로 9장은 악이 극에 달한 아합 가문의 비극적 종말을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의 제자를 통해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신 목적은 아합 가문을 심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후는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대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요람과 남유다의 아하시야, 아합의 아내였던 이세벨까지 죽입니다. 이렇게 탐욕에 젖어 무죄한 피를 흘리고 선지자들과 여호와의 종들을 박해하며 우상을 숭배하던 아합의 집안과 이세벨은 엘리사의 예언 그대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이세벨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녀는 예후가 찾아올 때 화장을 하며 자신을 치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인생의 끝을 모른 채 오늘의 나에게 집중하는 현대인들의 모습과도 닮았습니다. 이세벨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의 예언을 믿지 못했던 사람들도 아람의 왕 벤하닷과 여호람도 같습니다. 모세는 시편 90편 12절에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노래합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인생의 끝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끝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에 집착하지 않고 언제나 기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